11월 8일 마검포 조금물때 근해 표층 수온 17.7, 멀리는 18.8. 소문난 2프로 채비 구매 문의는 네이버 2프로 다운샷 검색 더보기란 참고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프로TV의 이프로입니다. 이프로가 추울 것 같아서 이렇게 몽고 스타일의 광어 한 마리 얹고 <laughs> 용딸님이 또 춥다고 또 손수 제작해 주신 warmer, neck mask warmer 요거를 차고 왔습니다.
2프로 무슨 스타일? 2프로의 패션은 용딸님의 코디로.
근데 해가 뜨고 나왔더니 뭐 그렇게 춥지도 않아요. 오늘은 요 모자가 후끈후끈 해도 돼요. 이렇게 용딸님과 함께 또 용딸님 뭐예요?
오늘 용딸님 무슨 스타일?
빨간 머리 앤이에요?
외계인 1, 외계인 2.
네, <laughs> 빨간 머리엔 선글라스를 끼다. 이렇게 용딸님과 오랜만에 또 둘이 출조를 했습니다. 오늘 대상어는 찰박이 갑오징어를 이제 시즌 막판이기 때문에 한번 잡아보고요. 안 나온다 그러면 오늘 문어채비도 챙겨왔어요. 방금 전에 2프로가 첫 수로 용딸님을 제치고 2프로가 먼저 한 마리를 낚았습니다. 갑오징어가 있다는 걸 2프로가 확인시켜줬기 때문에 용딸님이 지금 기대감이 up 됐습니다. 항상 2프로는 그랬듯이 마리수, 조가 뭐 막 가득 채우는 그런 것보다는 낚시는 재미있게 즐겁게 하는 걸 추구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마음이 급하니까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오징어가 빠졌는지 확인해 드릴게요.
네, 2프로 출동! Let's go!
저 뒤에 부표.
예! 왔어요, 왔어요. 2프로 왔어요. 쭈꾸미!
쭈꾸미?
자, 살아있는 쭈꾸미. 항상 쭈꾸미는 살아있어요.
왔어요.
왔어요. 양딸리 왔어요. 예.
사이즈가 왜 이러지?
아유, 사이즈 이 정도 그냥 그만 그만 하죠, 뭐.
아, 진짜 나 미치겠다.
빙빙 도는 갑오징어. 자, 저렇게 망설이면 이렇게 막 쏩니다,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세요.
들어가. 아, 왜 이렇게 사이즈 작아 얘 여기는.
자,
근데 미지근해.
아, 미지근해요? 근데 오늘 표층 수온은 17.8도, 7도 나옵니다. 아, 급격하게 떨어졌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예, 바로 올리세요.
같아요.
물에서 발로 올리세요. 자, 올리세요. 그렇죠. 하늘을 나르는 갑오징어 주세요.
와, <laughs> 이번엔 크다.
자, 오. 자, 이번은 큽니다. 자, 왔어요, 왔어요.
역시
자, 아주 좋습니다.
저는 30cm 가지줄입니다.
네, 30.
네.
2% 채비 구매하시면 이런 식으로 2%가 지퍼백에다가 호지가스를 딱딱딱딱 찝어서 드릴 거예요. 제거하지 말고 위에 여기를 살짝 넣으세요. 하나만 딱 잡고 살살살살 털어가면서 이렇게 빼주시면 여기 안에 있는 채비가 그대로 있죠? 잘 보관해 주시면 되십니다. 가지줄 20cm예요. 20cm는 초보자분들, 가지줄이 생소하신 분들, 뽕돌에 직결해서 사용하셨던 분들 2%가 계속 탈피하고 가지줄로 넘어오라고 항상 얘기를 하죠. 이렇게 가지줄 채비로 넘어오시면 더 재미있는 낚시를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 핀돌에는 뽕돌을 딱 끼워 주시고요. 맨돌에는 원줄로 묶으시면 되시고, 그리고 쭉 가지줄 여기 보시면 이제 핀으로 되어 있어요. 핀 최대한 가볍게 하기 위해서 핀으로 제작을 해드립니다. 이렇게 꽂아 주시면 여기다가 원줄 묶고 사용하는 겁니다. 자, 요런 그림이 나옵니다. 자, 아주 이쁘죠, 채비가. 자, 요게 2% 갑오징어 전용 가지줄 채비입니다. 요 가지줄 채비 구매 문의 경로는 아시죠? 네이버 검색에
네이버에 이프로다운샷 검색하세요.
2% 쇼핑몰 채널이 나옵니다. 2% 갑오징어 채비 모든 채비 판매는 저 2% 쇼핑몰 채널에서만 판매한다는 거 여러분들. 용딸리 왔어요. 왔어요, 왔어.
오, 입술 예민하네, 이것들.
<laughs> 자, 좋습니다. 야, 그 수면 위에서 빨리 떼어야 돼요, 여러분. 예? 용딸님 수면에서 갖고 놀지 말고 바로 빨리 올리세요.
네.
네. 어유, 오늘 빨간 머리의 스타일. 자, 용딸님 오늘 빨간 머리 and 스타일.
야.
넣으세요.
너무 쉬워.
아, 이거 아주 오늘 뭐예요? 가지줄 한번 보세요.
어제 오늘 가지줄 30.
네, 한번 봐봐요.
10이야.
30cm예요?
네.
채비 구매 문의는 네이버에 이프로다운샷 검색하세요.
아, 눈에 띄는 꼭 다루셨고.
고기.
네. <laughs> 한번 해보세요.
자, 스탑.
스타일. 오늘 몽고 스타일 2%와 빨간 머리 N 용딸님의 <laughs> 갑오징어 대전, 적벽 대전. <laughs> 왔어요, 왔어요. 영딸리 왔어요. 뛰어! 그렇지. 아, 뛰어도 쏘네.
이것도 싸지.
네? 뛰어도 싸네, 뛰어도
우와, 난 눈에 띄는 두 개다.
<laughs> 왔어요, 왔어요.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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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문어 같아, 문어.
문어?
예, 사이즈 좋습니다.
문어 같다고?
아니야, 아니야, 문어 같지 않아. <laughs> 미안해요. 괜히 빨간머리님 기대감을 높여서. 야, 근데 사이즈는 엄청납니다, 이거. 야,
잘 하세요, 잘.
엄청 큽니다, 사이즈. 자, 와, 와, <laughs> 자, <laughs> 사이즈 큽니다.
올리세요, 안쪽으로.
용딸님도 왔어요. 자, 자, 와, 보세요, 여러분들. 왔어요, 왔어요. 자, 용딸님도 왔대요. 자, 빨리 넣고, 2% 빨리 넣고. 자, 용딸님 보세요. 커요?
큰 것 같습니다.
와, 사이즈 좋습니다.
야야야야.
자, 와, 자, 둘이 연속으로 두 마리 잡았습니다.
우와!
와, 주인공은 이프로, 이프로 몽고 스타일. 예. 용딸님 오늘 너무 잘하시는데요.
<laughs> 원래 잘하잖아요.
눈에 띄게, 눈에 띄네.
두 개 다.
<laughs> 2% 왔습니다. 자, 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오, 들어왔어요.
요, 싸야. 우와, 엄청납니다, 이거.
클 것 같지?
예. 우와.
2% 오늘 장원이다.
자, 2%가 장관할 것 같습니다, 또. 아니에요? 2% 팔목이 쉰가 봐요, 지금.
입만 열면 뻥이야.
팔목 뼈가 튀어나왔어요.
되지 말고
아니에요? 엄청날 것 같습니다. 네, 옆에 찢었기 때문에 커 보였어요.
안타깝다 2%.
자, 용딸님이 웃은 갑오징어. 이게 옆으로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커 보였어요.
애들 먹는
자, 오, 자, 보십시오. <laughs> 아, 용딸님이 웃었습니다. 비웃음 기억하겠어. 왔어요, 왔어요. 어? 그래요? 자, 큰 거는 또 2%가 갑오징어에 대한 예의를 갖추기 위해서 맞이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드세요. 와! 와! <laughs> 와! 자, 이만해요. 오, 왔어요, 왔어요. 자, 엄청납니다. 예, 이게 찰막입니다. 이게 찰막이. 자, 용딸님 다리랑. 자, 보십시오. 와, 엄청납니다. <laughs> 오.
역시 눈에 띄네.
역시 2% 채비.
그렇지, 2% 채비 쪘네. 아, 용딸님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왔어요, 왔어요. 아, 이거 눈에 띄네 달아야겠는데. <laughs> 자, 이거 안 되겠습니다.
두 개 달았지롱.
자, 어허.
왜 이렇게 안 와?
이거 용딸님이 하세요. 잡아서. 오, 사이즈 좋다.
야, 무거워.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오. <laughs> 자, 찌. <laughs> 2%도 지금 올려서 눈에 띄네 빨리 달아야겠어요. 눈에 띄네한테 밀리는 것 같아. 아, 이러면 안 되지. 자, 오늘 몽골스타 2% 밀리면 안 돼요. 빨간 머리 애한테.
바람이 왜 이렇게 불어요?
2%는 오늘 20cm 기본. 그래도, 예. 그래도 한번 기본으로 한번 밀고 나가 볼게요. 요거 눈에 띄네 여러분들 거는데 알죠? 가지줄 끝에 보면 가지줄에 그 고리가 있어요. 거기다가 끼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2%도 한번 눈에 띄네한테 한번 기대감을 한번 높여보겠습니다. 2% 눈에 띄네 효과 한번 보자. 눈에 띄네한테 너무 또 중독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야, 중독돼도 돼.
<laughs> 아, 그래요? 그래서 용딸님이 하는 말이 있어요. 눈에 띄네는 갑오징어 큰 놈을 유인한다.
유인난다.
잡을 확률을 높인대요. 지금 2% 눈에 띄네 달았거든요. 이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근데 나도 달았잖아.
예, 그러니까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앞으로 가려 그래.
<laughs> 용딸이 왔어요. 와! 주세요. 와! 왔어요. 용딸이 왔어요. 포인트를 이동한다고 했는데 용딸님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해서 강제로 엔진을 켰거든요. 근데 잡았어요. 이동하지 말고 한 번 더 지져보겠습니다. <laughs>
걸린다. 오!
왔어요, 왔어요. 사이즈 좋습니다.
너 여기 따뜻?
왔어요, 왔어요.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용딸님.
네.
네네. 왔어요, 왔어요.
야, 난리를 치네.
좋습니다. 아, 손을 잡고 내리세요.
네.
왔어요.
진짜 너. 아우, 야, 승질 봐.
오, 저 쪼매난 놈이 엄청 뿌리네.
어우, 얘 승질 좀 봐. 어이, 좀 해놨진 않지, 저기요. 이 정도면 크지. 에이.
<laughs> 승질이 났습니다.
오, 얘 승질머리 봐.
승질이 났어. 예? 이 프로도 가지줄을 30cm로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바꿔봐봐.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또 왔어요? 와, <laughs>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영딸님 2연타, 2연타.
딸님 또 왔어요. 오, 크다, 크다.
자, 올리세요. 우와, 좋습니다. 자, 여기 포인트예요. 오, 좋습니다. <laughs> 부직부직. 자, 또 왔어요?
났어, 났어.
났어요? 아, 왔습니다. 영딸님 왔어요.
아!
쭈꾸미 왔어요. 2% 30cm 가지줄로 변경했습니다. 왜냐면 용딸님이 계속 잡고 있어서 항상 눈치가 빨라야 됩니다. 눈치 게임이에요. 옆 사람이 잘 잡으면 무슨 색깔, 그리고 가지줄은 또 몇 센치로 또 하는지 그거 캐치해 가지고 빨리 바꾸는 게 좋습니다.
네.
자, 포인트 들어갑니다. 왔어요? <laughs> 자, 영딸리 왔어요.
뭐야?
돌멩이 와, 쭈꾸미 이렇게 돌멩이 잡았어요. 야, 누가 보면은 문어인 줄, 예? 누가 보면 문어인 줄 알아요. 와, 돌멩이를 안고 나온 쭈꾸미.
아, 나도 진짜 무거워서 나는 갑오징어 큰 건 줄 알았네.
아, 나 이 자식 이거. 자, 얘는 돌멩이를 물고 나왔기 때문에 살려주겠습니다.
살기 위해서 살려주겠습니다.
예, 살기 위해서 살려주겠습니다. 어우, 잘 가네.
갑오징어 한 마리 줘라. 어우, 재밌겠다.
자, 오늘 같이 동출하신 형님 숨어있는 거 찾았습니다.
지금 잡으셨어요? 오, 갑오징어? 아, 일찍 나오셨어요?
네.
많이 잡으세요.
자, 2%도 왔습니다.
아, 2% 왔어요, 왔어.
오, 막 쭉쭉 가져가요. 쭉쭉 가져갔어. 요, 좋습니다. 왔어요. 2% 왔어요. 자, 여기 깊어서 조금 오래 걸립니다. 손맛을 보면서 천천히. 야, 사이즈는 뭐 그렇게 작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네, 알죠? 네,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영딸리 왔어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않을 거야, 놓치지 않을 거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꼭꼭
<laughs> 꾹꾹 쳐박습니까?
오,
자, 좋습니다.
크다.
그걸 딱 잡아요.
큽니다, 큽니다.
자, 물총놀이 찌. 자, 왔어요, 왔어요.
입질이 사악한데?
오, 차.
아닌데? 놓쳤어. 입질이. 이것들이 진짜 사악한데?
온 것 같은데요? 챔질해보세요.
아, 누가 또 놓쳤어. 진짜 사악해, 사악해. 애들이 사악해.
사악한 것들, 빨간 머리애를 놀리다니. 이런 사악한. 자, 꼬셨답니다.
쭈꾸미 같은.
주꾸미 같아. 아니에요. 힘세 보면 엄청나요, 지금. 자, 보세요. 와, 엄청나죠? 엄청난 갑오징어! 저, <laughs> 빨간 머리 애니 했습니다. 와.
꼬셨습니다.
자, <laughs> 먹어주세요. 와, 왔어요. 오.
그런데?
예.
빨리 하세요, 이프로님.
네네네. 용딸이 많이 잡으세요.
네, 촬영 2%.
네.
<laughs>
촬영 2%, 편집 2%,
감독 2%.
감독 2%, 연출 2%. <laughs> 용딸님 또 왔어요.
안 가볍다, 안 가벼워.
저, 안 가벼워요. 자, 이번에 용딸님이 하세요.
안 가볍다.
자, 예. 아, 잘했습니다. 아주 잘했어요. 자,
안 가볍다. 저 뭐야, 막 온다.
아유, 오늘 광어 한 마리 머리에다가 짊어했더니 머리가 무겁습니다, 여러분. 아, <laughs> 아이고, 머리가 무거워요.
물어봐야지. 이게 뭘까요?
네.
<laughs> 광어일까요?
<laughs> 아,
우럭일까요?
이거 광어예요, 광어. 용딸님이 광어라고 떠준 광어. 왔어요, 왔어요. 오, 힘서 아주 납니다. 끝장납니다, 용딸님. 야,
우와.
와, 엄청 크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애기 잡으세요, 애기.
애기를 잡고?
예, 애기 잡고 있어요. 와, 꽉 잡고 있어요. 와, 이거 보세요. <laughs> 와, 와, 이거 보세요. 자, 이거 보세요. 와, 왔어요, 왔어요.
이게 물 빠질 아니요.
와, 자, 오, 와,
우리끼리 최고다.
와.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아, 내 거였으면 좋겠다. 무거워요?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
내 건 엄청 무거웠는데.
쭈꾸미일 수도 있어요.
아니야, 조금이 없어, 여기.
아, 그래요? 자, 용딸님을 한번 믿고. 자, 그냥 용딸님의 갑오징어에 못 미치는, 반도 못 미치는, 자, 요만한 거 나와도 용딸님의 반도 못 미치는 사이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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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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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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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부는 2% 몽골 스타일. <laughs> 왔어요, 왔어요. 용딸이 왔어요.
아유, 씨.
이제 요만한 사이즈는 아유예요?
얘 아니야. 얘 아니야. <laughs> 너 아니야.
<laughs> 야, 요만한 사이즈는 아유예요?
너 아니에요.
야, 9월달을 생각해 봅시다. 딸님.
그래도 넌 아니야.
9월달에 이 정도면 막, 와! 할 텐데. 자,
나는 찰박이를 원한다.
네.
내 장화짝보다 작은 건 가라.
<laughs> 자, 오전에는 조금 고전했는데, 오후에는 그래도 포인트마다 틀리겠지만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 좋은 것들도.
나도 오전에는 잘 잡았는데.
네. 아니, 2%가. <laughs> 2%가 할 일이 많다는 거 여러분도 아시죠? 배 잡아야 되지, 운전해야 되지, 영상 찍어야 되지. 예? 예? 예. <laughs> 집중을 하려고 해도 집중이 안 되는 선장은 다 이렇습니다. 맞다. 자, 왔습니다. 2% 왔어요, 왔어요. 2% 왔어요. 확인 사살 해야 됩니다. 아, 요즘엔 후킹이 잘 안 돼서, 아, 이 낚싯대가 전에 썼던 것보단 많이 사이즈가 크게 느껴지네요. 낚싯대가. 자, 자, 빨리 집어넣자. 또 왔어요. 자, 2% 내리자마자 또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내리자마자 얘네들이 받아 먹었어요.
어떻게 받아먹어?
광어 마냥 쇽 받아 먹었어요. 역시 좋습니다. 스크리도 올라왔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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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엄청난 양의 물을 뿜어내고 있습니다. 자, 짠짠!
왔어, 왔어, 왔어.
왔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영딸리 왔어요.
영떨리 왔어요.
자, 여기.
영떨리 왔어요.
야, 갑오징 저기 위에.
아버지.
찍. <laughs> 자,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이프로
외계인 변신.
화면이 머리밖에 안 보여.
왔어요. <laughs> 자, 갑오징. 자, 여러분들 2프로입니다. 오전 낚시, 오후 낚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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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좀 더 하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또 2프로 팀들은 또 욕심을 부리지 않고 또 들어가서 또 여러분들한테 또 보내드릴 또 택배를 또 붙여야 되기 때문에 일찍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뭐 용딸님이 뭐 많이 잡으셨고, 자, 왔어요. 용딸님 왔어요. <laughs> 꼭 이렇게, 예? 마무리 멘트 할 때 꼭 잡습니다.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요. 빨간 머리애님. 예? 아, 와. 자, 뭘까요? 갑오징. 자, 마무리 갑오징 왔습니다.
마무리 대환장 먹물 파티.
와! 묻었습니다. 항상 이 프로가 얘기하죠. 많이 잡는 것도 좋지만 재미있게 즐겁게, 그죠? 스트레스 안 받고 스트레스를 푼다 생각을 하고 낚시를 하시면 아마 즐거운 낚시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번 주 주말이나 다음 주 초쯤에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그러면 구독 또는 좋아요를 꾹꾹꾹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야. 이 프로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안전귀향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프로TV.
예, 오늘도 즐거운 낚시했어요.
다음에 또 봬요.
빨간머리애님.
또 봬요.
네, 안녕.